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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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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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아이 뭐야.
야, 쌀보리 하자.
우리 집에. 그래, 그러면 쌀보리 하고 들어가자. 그러면 팀을 나눌까?
그럼 명수랑 준하랑
준하랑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씩 가져가게 하자.
그래.
그냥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예.
Oh yeah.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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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위바위보. 예. 가위바위보.
명수야, 명수야, 다른 것도 내.
예. 아, 예.
하나만 내지 말고.
여기 있구나. 예, 예.
다른 것도 내.
아, 예.
하나만 내지 말고.
여기 있구나. 예, 예, 예. 쟤 싫어.
나도 싫어.
그만해.
싫어.
야, 우리가 뽑아줄게. 너 우리가 뽑아줄게. 준비하고 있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는 보재기는 못 내니?
야, 이거 진짜 이거 낸 거야?
야, 예. 그럼 우리 다섯 하고 둘이야.
그래, 둘이야.
괜찮아.
쌀보리.
괜찮아, 괜찮아.
가위바위보.
Oh yeah, 잘했어. 명수야, 잘했어.
명수야.
빡빡 쳐.
3년이야.
보리. 보리 몇 번 할 수 있어?
아, 보리
무지야.
쌀!
쌀!
쌀! Oh yeah, 1년.
야,
이렇게 하는 거 있지.
쌀!
2년.
보리. 보리.
쌀!
쌀!
야, 너 뭐야? 야, 완전 고수다.
지면 이거부터 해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아, 준하 해봐봐.
아, 이거 안 해봤어?
이렇게. 사과 그다음에 이거 이렇게.
얘 다 걸려.
이걸. 자, 이렇게.
알았지?
맞아, 맞아.
이렇게. 그래.
이거를 이렇게.
야, 얘 되게 떤다.
왜 이렇게 힘을 주고 그래?
살라고,
이렇게 하던 이렇게 내 맘.
내 맘이야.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하던 이렇게 내 맘이지.
사과, 사과, 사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도 돼?
그렇지. 당연하지.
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Oh yeah. 야, 이거 되게 세게 한 거야.
이거는
되게 세게.
이걸 한 손으로 쳐도
한 손으로 치면 돼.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치면 돼.
붙어서 때리면 돼.
아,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붙을 때 막 때려야 되는 거야? 한 손 치면 안 되고?
한 손 치면 돼.
한 손 치면 안 되고?
한 손 치면 돼.
아, 다 왔는데.
자, 다음은
가위바위보. 오유.
야, 대결이다.
야, 이거
야, 맛보기 대결이다.
끝장내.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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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다 잡히냐?
간다. 야, 언제 할 거야?
오케이.
보리만 하면 어떡해?
야, 그거 얘만
쌀!
보리, 보리, 쌀, 쌀, 보리, 보리, 쌀, 쌀.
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주먹을 해야지.
잭도 안 되게.
야, 이게 잼만 날리면 어떡해?
그만해.
주먹을 날려야지, 주먹을. 주먹을 날려야지, 주먹을. 어디 날려?
야, 뭐 하는 거야?
주먹을 날려야지, 주먹을.
그만하라고.
잽을 날리지 말고 주먹을 날려.
어디에 날릴까?
주먹을 야, 할게.
야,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보리, 보리, 쌀, 쌀. 아, 왜?
이게 할까?
내가 손톱 어떻게 알았냐?
이게 저런 거지가 뭐야? 야, 너네 그만해.
왜?
너네 그만해.
안 되겠어.
야, 너네 안 되겠어.
이렇게 잡아.
야, 얘 피나 손에서.
왜?
뭐야?
너 이거 참고 한 거야 아까 준하랑?
야, 너 왜 그래?
너 이거 어떻게?
야, 안 아픈가 봐.
야, 나 너무 피봤다. 너무 피봤어.
야, 얘 쌀보리 하다가.
야, 아까 진 게 없니? 아까 진 게 없어?
저기 저 형돈이하고 그러면 한 번 해.
그래.
명수하고.
명수야, 한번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천천히 할게.
너 편하지 지금.
보리. 어때, 편하지?
어.
쌀.
촉감이 좋은데? 촉감 좋아.
보리.
촉감 너무 좋아.
쌀. 쌀.
아이.
쌀. 보리.
<laughs> 야, 얘 이렇게 하잖아. 저 봐. 어? 보리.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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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야, 이거 얼굴 봐. 야, 얘 얼굴 봐, 얼굴.
명수야.
야, 산재 돼? 산재 돼, 안 돼?
야!
할게. 네.
쟤 되게 겁나나 봐.
명수야. 명수야 간다.
어우, 어우, 쉽게 되는데?
아프겠다.
가, 가.
아. 응. 떨려. 아우, 아깝다. 괜찮아, 이거. 아우, 아깝다. 괜찮아, 이거 마지막 피하면 돼.
명수야, 이렇게 붙었다가 뛰어야 돼. 명수야, 이렇게 한 번은 붙어야 돼.
열심히 하는데 왜 그래, 내 친구한테.
명수야, 이렇게 말고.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아, 완전 너무 잘해.
가위바위보.
그렇지, 좋아. 홍철 좋아.
야, 꿈을.
우리 쌀.
야, 참아야지,
참아야지. 고기를 많이 먹어서 그래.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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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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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간다. 흐! 다 먹을 것 같지?
이 덩치 많고.
아니, 야, 못 참냐, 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야, 한 번만 피할 수 있어. 그렇게 피하면 안 돼.
조준하는 거야, 조준하는 거야. 이거 할지 이거 할지 모른다? 이거 할지 이거 할지.
야, 이거.
그냥 나도 모르게.
야, 안 되는 거지.
아, 얘가 본능적으로 한 거야.
야, 잡는 건 아니잖아.
아니, 그냥 대기만 한 거잖아. 어? 대기만 한 거잖아. 어? 어?
그렇지.
이 정도 안 아프잖아.
끝난 거 아니야?
아니지.
이거 치워, 이거는.
이 정도는 되지? 근데 이게 올 수도 있다?
준하야, 쫄지 마. 어. 준하야, 쫄지 마.
준하야.
야, 들어가자.
준하 집에 들어갔어.
들어가자. 야, 들어가자.
준하, 집에 들어가서 놀자.
몰라?
준하야, 야, 옷 좀 입혀.
잠만 챙겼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얘네만 얘기하면 안 돼? 엄마한테 얘기하지 마.
엄마!
내 자켓. 준하야.
내 자켓. 야, 준하야, 준하.
준하야.
어머니!
안녕하세요.
준하야.
엄마!
아.